여러분, 겨울철 피부가 건조할 때 바세린 그냥 막 바르시나요? 사실 바세린은 단순 보습제가 아니라 화장품과 함께 쓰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. 먼저 스킨케어나 로션을 바른 뒤 소량의 바세린을 덧바르면 피부 속 수분이 날아가지 않고 하루 종일 촉촉하게 유지돼요. 특히 겨울철 건조하거나 사무실 에어컨 환경에서 피부가 당기지 않고 촉촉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답니다. 입술이 트거나 건조할 때 립스틱 전 바세린을 살짝 발라보세요. 입술이 촉촉하고 볼륨감 있게 표현되면서 립스틱 색상도 자연스럽게 살아납니다. 립밤과 섞어 바르면 자연스러운 글로스 효과까지 낼 수 있어요. 간단하지만 입술 표현이 확 달라집니다. 볼, 광대, 눈가에 소량 바르면 별도의 하이라이터 없이도 자연스러운 윤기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손가락으로 톡톡 두드리며 살짝 펴 바르는 것. 과하면 번들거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아이섀도우나 블러셔 위에 소량 덧바르면 색상이 오래 지속되고 건조로 인한 들뜸도 방지됩니다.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메이크업이 자연스럽게 유지되면서 피부 건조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. 바세린 활용 꿀팁! 자기 전 얼굴 전체에 바르면 스킨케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입술은 립 메이크업 전후로 바르면 갈라짐을 막고 색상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팔꿈치, 무릎 등 건조한 부위에 발라주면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피부 장벽 강화에도 도움됩니다. 하지만 지성 피부나 트러블 있는 부위는 소량만 사용하고 민감한 피부는 먼저 팔 안쪽 테스트 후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작은 바세린 하나로 피부 촉촉함과 메이크업 효과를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화장대에 바세린 하나 꼭 올려두고 피부와 메이크업을 한 번에 관리해보세요. 바세린 정보 설명란 링크에 올려둘게요.